금융감독원의 대대적인 증권사 검사 단행입니다. 코리아에셋투자증권과 메리츠증권 그리고 부국증권이 검사 대상입니다. 이 사모펀드 부실이 있는지 여부를 비롯해 최대주주 변경 보고와 관련된 부분을 면밀히 살펴볼 것으로 보입니다. 박승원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최근 소비자 권익 보호를 위해 사모펀드 분야를 강화한 금융감독원. 대대적인 조직 개편과 함께 증권사의 사모펀드 설정과 운용에 대한 감사에 본격 착수했습니다. 감사 대상은 중소기업 특화증권사인 코리아에셋 투자증권입니다. 금융감독원은 지난달 20일부터 코리아에셋 투자증권에 대한 부문감사에 돌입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10영업일간 진행된 이번 부문감사는 일단 서면으로 진행됐는데 필요할 경우 현장 검사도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부문 감사인 만큼 이번 감사의 초점은 사모펀드에 맞춰졌습니다. 코리아에셋 투자증권은 지난 2016년 국내 증권사 가운데 세 번째로 사모펀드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미래 먹거리 분야로 꼽은 사모펀드 시장에서 차별화된 상품 개발을 통해 수익성 확대를 꾀하겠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코리아에셋 투자증권은 사모펀드 시장 진출 이후 영화펀드와 수익형 부동산펀드 등을 출시하기도 했습니다. 금융감독원은 사모펀드의 설정이 적정한지 살피는 차원에서 부문감사에 나섰다는 입장. 하지만 일각에선 바이오 상장사인 헬릭스미스의 부실 사모펀드 투자와 관련해 살펴보는 것 아니냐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 헬릭스미스는 지난해 10월 팝펀딩 관련 사모펀드 세 곳에 390억 원을 투자했지만 316억 원가량을 상환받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개인 간 거래 업체인 팝펀딩과 관련한 사모펀드에서 부실이 발생한 건데 이 사모펀드의 운용 주체 중 하나가 코리아에셋 투자증권입니다. 금융감독원은 여기서 더 나아가 메리츠증권과 부국증권에 대한 부문검사에도 돌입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최대주주 변경보고 및 인수계약과 관련해 서면검사를 진행 중인데 필요하다면 현장검사도 강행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코리아에셋 투자증권부터 메리츠증권, 부국증권까지 증권사에 대한 금융감독원의 칼날이 전방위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한국경제TV 박승원입니다.
네, 금융감독원의 검사가 몇몇 증권사에만 국한된 것은 아닙니다. 삼성증권, 한국거래소 같이 업계 전반에 대한 칼바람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민재 기자가 그 배경을 알아봤습니다.
금융당국이 금융투자 업계 전반에 대해 칼날을 겨누고 있습니다. 지난달 금감원은 삼성증권에 대한 종합검사를 3주간 진행하고 그룹 계열사 임원대출과 삼성합병, 승계 과정 등에서 문제가 없는지 주의 깊게 살피고 있습니다. 앞서 금감원이 하나금융투자 종합검사를 진행하고 대표를 선행매매 혐의로 검찰에 수사 의뢰한 바 있어 긴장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또 금감원은 금융위원회의 위탁에 따라 한국거래소에 대한 종합검사를 통보하고 착수할 예정인데 11년 만에 처음인 만큼 문제가 발생할까 노심초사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금융위 금감원은 123건의 불공정거래 등 조사를 진행 중이고 여기에는 4개 증권사를 대상으로 한 무차입 공매도 혐의 조사가 포함돼 있습니다. 이처럼 금융당국이 연초부터 검사 강도를 높이는 이유로는 라임 옵티머스 사태로 시작된 금투업계 감독 감시 강화 필요성에 대한 여론의 압박이 거론됩니다. 피해자들에 대한 구제가 미흡하다는 지적이 나오는 가운데 동학개미 등으로 개인 투자자들의 위상이 갈수록 높아지는데 부담을 느낀다는 분석입니다. 이런 차원에서 금감원은 분쟁조정 강화 등 조직 개편을 하고 자산운용 감독국에 검사팀을 추가로 신설하는 등 자본시장 관련 인력을 늘리고 있습니다. 금감원은 인사이동에 따른 공백을 줄이기 위해 검사에 속도를 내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다만 일각에서는 금융당국이 미흡한 정책과 감시, 감독 소홀에 대한 책임을 업계에게만 전가한다는 볼멘 소리가 나옵니다. 또 윤석헌 금감원장이 언급한 금감원 독립 등을 위한 치적 쌓기가 아니냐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분석도 중요한데 업계 발전에 굉장히 저해되는 부분들이 많은 것 같거든요.
금융투자업계는 겹겹이 쌓인 당국의 검사로 인해 당분간 살얼음판을 걸을 전망입니다. 한국경제TV 이민재입니다.